81쪽 중단원 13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 문제인데요. 이런 문제 잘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같이 천천히 읽으면서 풀어봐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대각선의 길이가 10m인 직사각형 모양의 양식장이 있다. 딱 여기까지만 보고도요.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내가 찾을 수 있는 것을 빨리 잘 찾아내는 연습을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우리 넓이 얘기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로의 길이를 우리 x, 세로의 길이를 이 y라고 해볼게요. 양식장에서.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내가 알 수 있는 거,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0의 제곱, 즉 100이겠구나. 이거는 바로 아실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더 읽어봅시다. 다음, 이 양식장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를 각각 2m씩 확장한 양식장의 넓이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가로의 길이에다가 2m를 확장했대요. 즉 x에다가 2m를 확장을 했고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에도 2m를 확장을 했대요. Y 플러스 2. 이게 넓이가 되겠죠. 이 넓이는 처음 양식장의 넓이보다 32제곱미터만큼 넓다. 아, 그럼 얘랑 처음 양식장의 넓이는 얼마요? XY에다가 저 넓이보다 32만큼 더 넓대요. 그럼 플러스 32를 해주면 이것이 같다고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아, 그럼 이 문제에서 벌써 성립하는 두 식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우리한테는 뭘 물어봤어요? 처음 양식장의 넓이, 그 말은 x 곱하기 y가 얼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럼 이제는 우린 식을 만들었으니까 2차식, 2차식을 만족하는 연립방정식을 그냥 풀면 돼요. 정리 빨리 하고 슥슥 풀어봅시다. 자, 일단 저는 이 식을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xy 더하기 2에다가 x 더하기 y 플러스 4는 xy 더하기 32예요. 근데 약 없어지고 2x 더하기 y는 28이 돼서 x 더하기 y는 14예요. 그럼 이것은 지금 이 주어진 연립방정식이 어떤 형태요? 이것과 이것을 만족하는 연립방정식을 풀어내는 거네요. 그럼 다시 말을 하면 1차식 하나, 2차식 하나를 만족하는 연립방정식이니까 우리 어떻게 풀어요? 그렇죠. 1차식 이것을 변형을 해서 2차식에 대입하는 형태로 문제를 풀어내시면 되죠. 그럼 그렇게 해봅시다. 자, 그럼 이것을 저는 y는 14-x로 이렇게 변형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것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면 x제곱 더하기 14-x의 제곱은 얼마? 100이 되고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4, x 플러스 48은 0이 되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인수분해가 돼요. x 마이너스 6, x 마이너스 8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0입니다. 즉 우리가 필요한 x값은 6이거나 또는 x는 8이 되고요. x가 6일 때 y값은 얼마요? 그쵸, 8이죠. x가 8일 때 y값은 6이 돼요. 즉 우리가 마지막 이제 구해야 할 x 곱하기 y는 결국에 어떤 게 6이고 어떤 게 8이던 간에 결국에 답은 48이 6, 8에 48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위 꼭 써주세요. 시험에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맞출 때까지 공부합시다.